투기가 버블로만 연결돼가 계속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폭락이 일어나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관련돼 있으면 그 충격이나 파장이 크잖아요. 이런 비트코인 그 가상화폐가 우리나라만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해외에 어떤 식으로 지금 돌아가고 어떤 식으로 정책을 피는지를 항상 이렇게 예의주시하면서 같이 나가줘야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변동이 좀 심해서 일부 어떤 투자하신 분들은 손해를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그런 거에 대해서 홍보도 돼야 되는 거죠. 손해 볼 수 있다.
가상통화 거래가 꾸준히 증가할수록 서버 안전성에 대한 문제도 끊임없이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하는 요소로 지목돼 왔지만 뚜렷한 대책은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는 이 위험성을 알고 그리고 거래소가 아무나 막 열어놓으면 그게 잘못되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그런 자산이 안전하게 운영되게 하면서 투자자도 위험을 알고 투자하게 그런 안전한 거래가 일어나게끔 자꾸 규제를 그렇게 가져가는 거지 원천봉쇄식으로 가져가는 나라는 많지가 않아요.
지난 13일 정부의 가상통화 관련 긴급 대책이 발표됐습니다. 거래소에서 발생하는 해킹 및 개인정보 유출에 따른 거래 피해와 투기 부작용을 바로잡는 취지의 규제안입니다.
규제는 제도화라는 측면에서 오히려 그 산업을 갖다 좀 제대로 육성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규제라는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규제하느냐 이런 게 좀 중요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번에 나온 그 규제 조치는 나름대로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래 전면 중지와 같은 특단의 조치가 아닌 건전한 거래를 유도하는 규제, 블록체인 등 가상통화 기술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혁신을 가져오는 효과도 크거든요. 그러니까 블록체인이 안전하게 디지털 컨텐츠를 보내고 나니까 우리가 스마트 계약이라고 그러는데 세상에 있는 많은 증명서나 계약을 이걸로 거래를 하면 변조가 안 된다. 이런 이제 혁신성이 있는 거거든요.
예상보다 개방적인 정부의 규제 방침에 업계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사단법인 한국블록체인협회 준비위원회는 정부 합동 TF의 권고를 존중하고 그에 따라서 자율규제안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가상통화 업계에선 거래소 자율 규제안을 내놓고 거래의 공정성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 자율규제위원회가 모두 7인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는데 그중에 거래소들 전체 저희가 한 20개에서 30여 개 회원사가 될 것으로, 거래소 회원사만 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그 전체 거래소 중에 대표자 1인만 자율규제위원회에 참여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 6인은 우리가 외부의 법률 전문가, 금융 전문가, 그리고 회계 전문가, 암호화폐 전문가 등으로 구성해서.
또한 거래소들이 모여 업계를 자정하겠다는 취지의 자율 규제안을 발표했는데요.
경쟁을 했으면 좋겠다.
거래의 보안성을 높이는 등 정부의 규제를 기준으로 보다 거래자 보호를 강화한 내용입니다.
아시다시피 모든 규제는 어느 한 업체라도 이 룰을 깨게 되면 이렇게 강력하고 실효적인 조치들이 정말 제대로 운영될 수 있도록 저희 협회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독립적인 자율규제 운영기구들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